안녕하세요. 러블리 로즈입니다. 이번 이 시간은 행복한 분갈이 시간입니다. 오늘의 주인공은 꽃동산 다육의 인기쟁이 무조건 오천 원 아가들입니다. 무조건 오천 원 아가들 너무너무 예쁩니다. 사이즈도 좋고 색감도 너무 예쁘네요. 이 아이는 스윗 드림입니다. 이렇게 어, 조금 반짝반짝 빛나는 엽성에 이렇게 손톱도 검붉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, 이름도 sweet하네요. 스윗 드림인 거고, 이 아이는 라탐입니다. 핑크핑크해서 너무 예쁘죠? 살짝 백분감까지 있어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이랍니다. 다음에는 테트라입니다. 이 테트라는 아가자구를 순둥순둥 막 품고 있어요. 이 아이 전부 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. 이 아가들 오늘 분갈이 해볼게요. 오늘 분갈이는 여기 꽃이야기 주니어 사각화분에다 분갈이 해주려고 합니다. 요 꽃이야기 주니어 사각화분은 어, 뺑뺑 돌아서 이렇게 그림이 있어서 너무 예뻐요. 이렇게 동서남북 앞뒤 좌우 이렇게 예쁜 꽃그림이 있어서, 그리고 사각이라 정리하기 좋아서 제가 좋아하는 화분이랍니다. 여기에다가 분갈이 해볼게요. 이 아이는 스윗 드림입니다. 스윗 드림. 스윗 드림 흙을 한번 털어, 털어봅니다. 오, 와, 이 아이 지금 이렇게 보니까 뿌리가 꽉 찼네요. 어, 화분에서 진짜 포트에서 오래 있었던 것 같, 같아요. 완전히 꽉 찼어요. 어, 묵은 뿌리도 많은 것 같고요. 요즘 재배 농가에서도 절수해 갖고, 어, 물이, 물이 조금 고픈 아가들이 많이 와요. 어, 물이 고픈 아가들은 택배하기는 좋죠. 택배하기, 포장하기 좋습니다. 물 많이 먹은 아가들은 빵빵하면은 어, 포장하다가 잎장이 부러지기도 하고 금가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고 그러는데, 이렇게 조금 살짝 말랑말랑한 아가들은 음, 포장하기는 진짜 좋아요. 이 아이들 지금 제 맘 같아서는 가위를 이렇게 뚝 잘라주고 싶은데 요즘 한여름이니까 잘라주지 않고 그냥 분갈이 할게요. 와, 하나만 털었는데도 흙이 너무 많아. 흙 버리고 다음에는 테트라, 아, 해볼게요. 테트라. 오, 요 테트라는 펄라이트가 어마무시하게 많이 들었네. 완전 부슬부슬 흙도 잘 털어집니다. 요 아이 보세요. 오, 아가가 세 개 있는 줄 알았더니 여기 조그만 아가도 하나 더 숨어 있었어요. 어, 아가가 세 개 품고 있는 줄 알았는데 좌우로 두 개씩 품고 있네요.
이 아이는 진짜 자구를 잘 다는 아가예요. 적심 안 해도 이렇게 자구를 순둥순둥 달아주면 얼마나 예쁠까요? 모든 다육이가 이렇게 적심 안 하고 자구 잘 달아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똑같이 자구가 다 많으면 귀한지 모르겠죠. <laughs> 다 전부 자연군생으로 모든 다육이가 자구를 막 다 막 서너 개, 다섯 개씩 달아. 그러면 귀한 줄 모를 것 같아요. 자연군생을. <laughs> 갑자기 그런 생각을 해보네요. 우. 흙이 잘 털어져서 좋네요. 이렇게 상토랑 펄라이트 이렇게 있는 아가들은 어, 흙 좀 잘 안 털어지면 막 힘들거든요. 근데 이 아이 흙 너무너무 잘 털어집니다. 다음에는 라탐. 오, 백분 핑크 너무 예뻐요. 자, 어, 묵은 하엽이 많네요. 이 아이도 포트에 엄청 오래 있었나 봐요. 뿌리가 꽉 차 있습니다. 묵은 하엽 다 떼주고요. 손으로 이렇게 잡아 당겨서 묵은, 묵은 뿌리는 다 떼줘요. 음, 깔끔하죠? 이렇게 묵은 뿌리 깨끗하게 다 제거했어요. 버리고 요 아이들 깔망 깔아주고요. 중간 마사, 중간 마사로 배수층 넣어주고 흙을 좀 채워줄게요. 반반씩.
흙을 채워줍니다. 이제 색감 배치를 한번 해볼게요. 요 아이 라탐 색감이 예쁘니까 좀 빨간색에다 넣어줄게요. 어, 초록색, 초록색에 테트라. 아, 요 아이는 테트라가 아니고 테슬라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왜 갑자기 테트라고 했을까요? 촬영할 때 <laughs> 꽃동산 다육 사장님이 이름표를 테트라라고 해놔서 저도 아무 생각 없이 테트라고 했는데, 지금 곰곰이 지금 분갈이를 하면서 어? 얘 이름이 원래 테트라였나? 이상하다. 테슬라 아니야? 했습니다. 제가 이름표에다도 테트라라고 <laughs> 적어놨는데 이거 테슬라인 것 같아요. 테슬라. 테슬라로 정정하겠습니다. 일단은 요 아이 스윗드림 먼저 분갈이 해볼게요. 스윗드림. 와, 스윗드림 색감 진짜 예쁘네요. 너무너무 예쁜 스윗드림입니다. 콩콩콩 콩콩콩 하고 쑥쑥이 쑥쑥이 한번 하고 중간 마사 흙 넣어줍니다. 차, 차. 역시 아가들은 마사로 복토를 해줘야 훨씬 예쁩니다. 깔끔해졌죠? 요 아이는 스윗드림, 스윗드림 이름표 어디를 앞으로 해줄까요? 이렇게 스윗드림 완성. 다음은 테슬라 해주겠습니다. 테슬라. 테슬라가 맞아요. 이 아이 자구 정말 잘 달고, 자구 잘 달고 또 뭐라고 할까요? 나중에 주황주황하게 물이 들면 너무 예뻐요. 언뜻 봤을 때는 누다를 정말 많이 닮았어요. 누다처럼 쫀득쫀득 젤리 느낌으로 자라고요. 누다처럼 자구도 잘 달고 누다처럼 색감도 주황주황하게 물이 드는 테슬라입니다. 와, 이름이 완전 고급 세단 전기차 테슬라 <laughs> 생각이 나네요. 테슬라를 왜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사장님이 이름 써준 대로 테트라라고 했을까요? 이 아이는 테슬라가 맞습니다.
자구도 진짜 잘 달아요. 자구 잘 달고, 요 테슬라가 처음에 나왔을 때는 가격이 있었었거든요. 가격이 정말 착해졌습니다. 자구를 이렇게 잘 다니까 가격이 착해질 수밖에요. 번식을 이렇게 잘하는데 가격 착해집니다. 와, 여기 아가자구들이 막 나오고 있어서 엉덩이 밑에까지 살짝 살짝 아가자구 얼굴 밑으로 살짝 밀어줍니다. 얼굴 잘 나오게. 이쪽은 조금만 넣어줘야겠어요. 아가 얼굴 잘 나오게 공간을 살짝 띄워줬습니다. 이 아이는 테트라가 아니고 테슬라, 이름을 바꿔줘야겠습니다. 너는 테트라 아니야. 테슬라. 이십삼 년 팔월 오일 오천 원에 온 테슬라입니다. 이렇게 이름 바꿔주고 다음에는 라탐입니다. 라탐. 핑크핑크 사랑스러운 라탐이에요. 요 라탐은 정말 순둥순둥 잘 자라요. 순둥순둥 잘 자라고 색감도 예쁘고 병충해도 강하고 그렇습니다. 요 라탐을 안 키우고 계시다면 한번 꼭 키워보세요. 백 분 올라오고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가예요. 중간 마사. 아, 흙을 좀 보충해 줄 걸 그랬나요? 엉덩이 밑에까지 살짝 넣어줍니다. 엉덩이 짓무르지 않게 엉덩이 밑에까지.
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마쳤습니다. 핑크핑크 예쁜 라탐, 순둥순둥 자구 잘 다는 테슬라, 그리고 이렇게 색감 예쁜 스윗드림까지 이렇게 사각 화분에다가 나란히 분갈이 해줬습니다. 요 아가들 커가는 모습 종종 보여드릴게요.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요 아가들은 팔월 말까지 제가 첫물을 안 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어, keeping 선반 밑에서 반그늘에서 뿌리 활착 잘 시켜 볼게요. 요 아가들 커가는 모습도 종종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